오늘은 히브리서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으로 새 언약의 대제사장 첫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대제사장이신 예수께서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영원히 살아계셔서 죄인들의 죄를 단번에 십자가에서 도말해 주신 것입니다. 그가 화목제물이 되어 주심으로 죄인들은 죄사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는 하나님의 자리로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는 친히 만드신 하늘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만드신 장막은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는 땅 위에서 자신을 제물로 드리셨고 지금도 택한 자들을 위해 간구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대제사장의 사역입니다. 예수께서 땅에서 감당하신 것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늘 장막에서는 택함을 받은 자들의 예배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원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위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를 감당할 때 하나님 나라는 확장되어 나갈 것입니다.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있기에 세상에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어떠한 고난이 닥쳐도 예수를 바라봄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여 나가야 합니다. 그것은 보혈의 능력이 우리의 살리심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대제사장이 되셨기에 사탄의 권세는 예수 이름으로 깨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 거하여야 합니다. 그것은 포도나무 대신 예수께 가지가 접붙임을 받는 것입니다. 그럴 때 돌감나무, 감람나무 같은 우리가 참 감람나무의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아 이방인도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우리를 위해 화목제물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를 끝까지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조금도 그에게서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대제사장 되신 예수께 가까이 나가야 합니다. 그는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가 이루신 구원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가 우리를 위해 간구해 주시기에 우리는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걸 끝까지 붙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오직 주 예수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바라보고 승리하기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